ชื่อบริษัทอะไรเจโปรโมทให้ ทำงานลงโฆษณาให้ลงโปรโมทด้วย
야, 여기 레전드다. 여기?
ไม่กลัวมันไหม้นะสิ
또 여기 통마 챙겨왔어요. 무인도 한번 쫙 보여줄게요, 형님들. 여기다 이렇게 치자. 여기다 이렇게 칠게, 형님들. 바닷가 딱 바로 이렇게. 어때? 파도가 이- 여기에 있대요. 완전 밑에예요. 그리고 저녁 되면은 이, 이게 지금 들어오는 물이고 빠진대요, 물이. 이거 한참 멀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달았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냥 바람에 안 날아가게. 음.
นี่ กูสลีป มากๆเลย อืม
오, 야, 텐트 겁나 큰데? <laughs> 아니, 아니, 텐트 겁나 큰데, 형들?
โอ้
오, 와우, 이것도 해. 저거, 저거. 와우야, 이것도 해. 자, 이거 놓고.
อะไร
Go, go, go. 와, 우리 또 개 친구 옵니다. 아이고, 또 내 보디가드 옵니다. 아이고, 저 내 보디가드 옵니다, 또. 여기도 있네, 개. 어, 여기도 개 있네.
แฟนคลับแฟนคลับ
이번에도 악마를 보디가드 해줄 친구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 박 삼 일 동안 같이 할 친구들이고요. 음, 올라오진 못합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텐트 근처로 못 와요.
A few moments later.
저번에 존나 웃겼는데, 강아지들 와가지고, 강아지들하고. 야!
อยู่ลุงจริง เด็ เอฟ ซี ยูน่ะโอป้าแฟนคลับ สปอนเซอร์นั่นหน่อย
<laughs> 야! 조졌다.
ไม่แคนโอเพนนะ
또 시작됐다. 어, 오픈.
มันคืออะไรน่ะ
안 돼! ไม่ได้! 어허! ไม่ได้! 절로 가! 어, 저 가! 절로 가! 지켜!
나도 수영복 바지로 갈아입을게요. 근데 솔직히 내가 수영복 바지로 갈아입나 안 갈아입나 상관없잖아. 나한테 관심 없잖아. 내가 담배를 피나 안 피나 관심도 없고. 어. 나는 그러면 이 리본하고 갈아입을게. 오케이? 이렇게.
ไปไปไปเล่นเจ็ตสกีด้วย
น้ำอีกสองขวด
เป็นฟองอะไรประมาณนั้น
나 그냥 벗어도 되겠지? 볼 사람 없겠지 지금? 강아지밖에? 강아지는 다 상관없는데. 사람 없겠지? <laughs> 자, 끝! I am finished!
เดี๋ยว
아!
ใจหมด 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
오지 마세요, 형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나는 저, 뭐야, 물 한잔 하고 있을게. 불을 꼭 피울 수 있도록. 이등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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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병, 내가 이제 중대장. 야, 잠깐만! 잠깐만, 형님들.
บางทีไม่ใช่แค่ขาด
수영복 바지 빵꾸 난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야, 오빠 여기 빵꾸 났냐, 와우야? 와우야!
ฮะ โอ้ยโอป้าเหี้ยเห็นหมอยด้วยอ่ะโอป้า
오빠 여기 빵꾸 났어? 아, 근데 애들 몸매는 진짜 좋다. 이거 봐봐. 야. 와. 와우.
ว้าว โอ้ยโอ้ยมีแค่ฟู
벌레가 내 배에 올라타 있었어.
เน็ตทำอะไร
야, 너 you 마이미 타투로?
ฮะ ทัดอะไร ทัด ไม่มี มี นิดหน่อยที่นี่
마이미 타투? 타투. 타투. 어, 진짜. 아, 여기 있었네, 타투.
วิดีโอเหรอ
응.
Wow. Wow. 오케이. 와. Photo. 아니, 나한테 왜 다치. 놀러 왔냐, 니네? 와, 어, 와, 어.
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ขายาวเลยหนึ่งสองสวยนี่แหละ
왜 님들 불 꺼졌는데요?
ขายาวเลย
야! 지금 사진 찍을 때야, 니들이? 니들이 지금, 니들이 지금 불 피워! 묘기 한번 보여줄게, 소피아 묘기. 자, 소피아 묘기 갑니다. 보여줘, 소피아.
โอป้าโชว์โอป้าโชว์ you ดู you ดู
너무 아니야.
Give me a water.
Water, water, 이번 water show! Water show 갑니다.
เหมือนตื่นเต้นมากเลยนะ
Water show 가자!
โอป้าโชว์มั่งดิโอป้าโชว์ เนี่ย same same ที่โชว์โชว์เมียเนี่ย
쇼 할래. 아이, 소피아가 더 대, 대박이지. 소피아 보여줘! 우후! 야, 와우거 안 갖고 왔다. 와우 뺐는. 오, wow. Wow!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โอเคโอเค
어, 어머, 어, 빨리, 빨리, 뭐야.
ไม่มีนมเมาเมาเมาด้วยกันทั้งคู่ แม่ตาไปนัดก่อนว่ามันตกแถบไหน
왜? 갑자기 왜 그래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갑자기 왜?
앙, 방방, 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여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방방이 가자!
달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일곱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방방이 뭐야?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우리 방방이 뭐야?
앙, 방방, 님이 별풍선 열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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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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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